지친 꿈을 이끌고 계속 걷다 보니 첫 발을 함께 떼어 달려왔던 친구들이 곁에 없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되지. 함께 이뤄갈까 성공을 다시 보자. 지금쯤 현실에 처음을 겪고 있다면 그때와는 다른 웃음 짓고 있으려나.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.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.
나로 시작될 거야. 하늘을 날아보자. 지금쯤 턱 막힌 장벽에 날개를 숨긴 그때 그 아이들과 우리의 꿈이 그땐 함께 영원할 것만 같았지. 어렸던 세상을 걷어내면 비탈지던 저 좁은 길가로 흩어져 화려하고 순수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
한 움큼과 그 두 손 모아 기도했던 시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. 그땐 함께 이룰 거라고 믿었지. 작은 손과 발로 서로를 잡고 뛰던 세상이 다였던 우리 어린 시절에 간절하고 행복했던 꿈 너의 두 손에 넘쳐 흘렀던 그 한 움큼은 꼭 쥐고 살아가길. 서투른 삼걸음으로 상처를 입고 새로운 만남에 세상이 낯설어도 훗날 모두 이뤄 보일 거야. 내가 알던 그때 그 아이들은.
어, 지난 삼 년간 어, 대광인으로 성장해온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의 앞날에 항상 영광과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. 졸업 축하해요.
음, 너희들 하고 싶은 거, 좋아하는 거 하면서 어, 앞으로 음, 자기 진로 잘 개척해 나가기를 바란다. 어, 진짜 진심으로 졸업 축하한다. 그러니까 졸업 축하한다. <laughs>
여러분의 빛나는 이십 대를 응원합니다. 예!
수학책 펴라 얘들아. 네. 이 년 동안 못난 선생님한테 수학 배운다고 수업 시간에 다들 고생했고, 앞으로 맞이할 이십 대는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 중요한 그런 삶을 살기를 선생님이 진심으로 응원할게. 얘들아, 졸업 축하한다.
자, 여러분 스무 살 정말 축하하고 어, 앞으로 좋은 밝은 미래를 기원합니다. 축하합니다.
네. 졸업 진심으로 축하하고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
졸업 정말 축하하고 내년엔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.
얘들아, 졸업 정말 축하하고 삼 년 동안 선생님이랑 지지고 볶고 많이 했었는데 어, 이제 성인 됐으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항상 니네가 가는 길을 열심히 걸어가길 쌤이 응원할게. 얘들아, 사랑해.
얘들아, 졸업 축하해. 이천이십사 년에는 행복하게 잘 살아. 안녕.
안녕. 졸업 축하해. 너희 덕분에 삼 년이 즐거웠고, 어, 사회 가서는 더 행복하고 즐겁게 지내길 바랄게.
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. 이제 학교라는 작은 사회가 아니라 저랑 같이 사는 이 큰 사회로 성인이 돼서 나갔으니까 제발 사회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고 당당하고 책임질 수 있는 어른이 돼서 부끄럽지 않은 제자가 <laughs> 되길 바랍니다. 네, 앞으로는 너희가 주인이 돼서 만들어 나갈 수 있으니까 삶의 주인이 돼서 잘 이끌어 가시길 바래요.
자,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. 드디어 기나긴 고등학교 삼 년 생활이 끝났는데 어, 여러분들 인생에서 되게 많이 배우고 그리고 많은 것을 느꼈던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활했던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행복했었습니다. 앞으로 즐겁고 행복한 일만 앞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졸업 축하합니다.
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.